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움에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거하게 하심을 선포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의 말씀입니다. 진리의 말씀으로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 아침에 우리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잠깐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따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신은 제사장입니다. 혹시 안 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예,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당신은 제사장입니다. 예. 혹시 이런 인사를 하거나 들으셨을 때 좀 불편하거나 그런 마음이 있으십니까? 사실 우리는 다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이고 또 하나님의 백성, 자녀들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그 베드로서는 사도 베드로가 지금의 그 터키 지역인 소아시아의 그 서쪽과 북쪽에 있는 다섯 지역에 퍼져 있는 믿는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그 당시에는 믿는 사람들이 아직 그 기독교가 공인되기 이전이기 때문에 그 믿음 때문에 많은 어려움과 고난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그 성도들을 위해서 사도 베드로가 이 편지를 쓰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위로와 격려를 주기 위한 것이죠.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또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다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굉장히 놀라운 그 신분들, 또 우리의 그 믿는 사람의 정체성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 이 구절을 우리가 간단하게 요약을 하게 되면 결국 믿는 사람들은 거룩한 제사장이고 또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제사장. 사실 우리가 제사장 그러면 목사님이나 아니면 성직자들을 생각하게 되죠. 나는 무슨, 내가 무슨 제사장인가. 이 구약시대에 보게 되면 제사장이라는 그 단어가 구약 성경에 한 700번 정도 나옵니다. 그 얘기는 이스라엘 민족과 그 제사장 사이의 관계가 굉장히 그 밀접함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당연하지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사장이라는 그 제도는 언제 만들어졌을까요?
그 제사장이라는 그 제도는 이스라엘 민족이 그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할 경우에 그 430년 동안 노예 생활을 할 때 하나님께서 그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해내시고 또 홍해를 갈라서 기적같이 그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하나님의 산인 그 시내 산에서 모세가 율법을 받기 전에 하나님께서 직접 그 제사장의 직분을 만드신 것입니다. 그럼 뭐 제사장은 아무나 될 수 있는 것인가요? 이스라엘 민족이면? 물론 아니죠. 이스라엘 민족에 12지파가 있지만 그 중에 오직 그 레위 지파만 제사장이 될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그 레위 지파 안에서도 아론 또 그 후손들만이 제사장이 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 제사장이 된다는 것은 굉장히 특별한 사람, 선택받은 그런 사람만 될 수가 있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그 당시에는 이 제사장은 어떤 일을 하였냐 하면 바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다시 말해 사람 사이에 중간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짓게 되면 그것을 희생제물을 가져다가 제사장에게 바치면 제사장이 그 백성을 대신해서 하나님께 그 죄를 아뢰는 그런 역할을 했던 것이죠. 바로 이렇게 특별한 특권, 제사장으로서의 특권을 갖고 있는 것이 바로 다른 백성들은, 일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지만 그러나 제사장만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런 특권을 준 것입니다. 근데 오늘 이 사도 베드로가 우리 살고 있는 이 신약에 살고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또 왕 같은 족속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내용을 자세히 들어보면 이 말씀은 바로 구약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던 그 말씀과 똑같습니다. 우리 출애굽기 19장 5절과 6절을 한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나요, 방송실? 준비가 안 됐으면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이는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바로 이 말씀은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말씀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그 규례대로 행하면 이스라엘 민족이 바로 제사장 나라가 되고 또 거룩한 백성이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근데 그 말씀을 또 그 이야기를 이제 사도 베드로는 신약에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만약 구약의 이스라엘 민족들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잘 행했다면 그들은 거룩한 제사장이 되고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됐겠지요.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께 선택받은 그 특권만을 강조하고 그것을 유지하기만 하고 자신들의 의무를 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축복을 이스라엘 민족에서 바로 이방, 저와 여러분과 같은 이방 크리스찬들에게 넘긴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서 이 귀한 직분을 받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의 믿음 때문입니다. 오늘 베드로전서 1장 2절을 보게 되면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권하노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택함을 받았을 때 거기에는 우리 인간의 어떠한 행위나 인간의 어떤 업적이나 선행이 들어갈 틈이 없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과 성령님의 거룩하심, 순종하심, 또 예수 그리스도의 피공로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성도로서 하나님의 자녀로 사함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믿는 우리들에게 사도 베드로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다. 많은 민족 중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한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로 많은 믿는 사람들 중에 우리도 선택함을 받았다는 것이죠. 이 선택함에는 우리가 어떠한 업적이나 우리의 어떠한 공로나 우리의 어떠한 선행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만이 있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스라엘 민족 중에서 제사장이 되는 지파는 오로지 레위 지파뿐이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사장이 되는 것은 아론의 후손들만이 제사장이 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근데 우리 믿는 모든 성도가 이제는 하나님 앞에서 모두 제사장이 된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제사장으로서 우리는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직접 나가서 자신의 죄를 고하고 용서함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틴 루터는 종교개혁 때 바로 이것을 만인 제사장주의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누구든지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제사장으로서 자신의 죄를 고하고 자신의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것을 이야기한 것입니다. 중세시대 때 로마 카톨릭에서는 바로 사제들을 통해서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금지하였죠. 그래서 자신의 죄가 있으면 사제한테 이 아래서 그 사제가 사죄하는 그것을 강조하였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 앞에 직접 나갈 수 있는 그 길을 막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종교개혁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했을 때 우리 모두는 이제 하나님 앞에 직접 나아가서 하나님께 자신의 죄를 고하고 용서받을 수 있는 제사장이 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이제 거룩한 나라가 되었다고 했습니다. 거룩하다는 것, 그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거룩하다는 것은 바로 다른 것과 구별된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는 세상의 세속적인 것들과 구별된 그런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거룩한 나라, 거룩한 제사장, 바로 그것은 우리들의 신분인 것입니다. 이 땅의 이 세상에는 많은 것들이 부지불식간에 무신론적이고 또 상대주의적인 그런 사상이 스며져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모든 문화와 관습들이 어떻게 하면 나를 나타낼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더 나를 드러내는지 그런 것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것을 우리가 생활 속에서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바로 그것이 아니라 우리가 거룩한 크리스찬으로서 다른 사람들과 구별된 그런 삶을 원하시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신분이 우리에게 굉장히 큰 위로와 우리에게 소망을 주는데, 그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굉장히 놀라운 말씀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다. 만약 어떤 임금에게 말이나 귀한 어떤 동물이 있다 그러면 그런 동물들은 특별한 대우를 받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왕에게 속한 것이기 때문에. 근데 우리는 바로 이 땅의 시시한 임금에 소속된 것이 아니라 바로 온 우주를 만드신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소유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떠한 것도 우리를 하나님에서 떼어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심지어 사탄 마귀도 우리를 넘어뜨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크고 작은 어려움들을 겪게 됩니다. 그러나 그러한 시험들조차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능히 감당할 시험만 우리에게 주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 이 말씀이 얼마나 우리에게 큰 위로와 소망을 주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높은 고귀한 직분을 우리에게 주신 그 목적은 무엇일까요? 오늘 베드로전서 2장 9절 하반절을 보게 되면 이는 너희를 어둠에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거하게 하심을 선포하려 하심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우리 성도들은 전과 후가 달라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에는 어둠에 속했으면 이제는 우리가 빛에 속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둠에 속했을 때는 내가 가진 것을 드러내고, 내가 소유한 것을 드러내고, 내가 이룬 것을 드러내고, 내가 아는 것을 드러내지만, 그러나 성도가 됐을 때는 그런 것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루어진 것을 선포하는 것이 우리의 본분인 것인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우리를 성도로 만드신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크리스찬이면서도 우리가 교회에 있을 때는 다 크리스찬이고 믿는 사람 같아 보이지만, 그러나 교회 문만 나가면 안 믿는 사람과 전혀 구분이 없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바로 그런 사람들은 우리가 온전한 진정한 성도라고 볼 수가 없을 겁니다. 바로 진정한 크리스찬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 하나님 가르쳐 주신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는 거기에는 분명한 희생과 대가를 지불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크리스찬으로서 하나님의 특권을 우리가 받기는 원하지만, 그러나 그거에 맞는 희생과 그런 것을 감수하기는 우리는 꺼리는 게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고귀한 직분, 이는 마치 탕자의 둘째 아들이 아버지의 돈을 가져 다 탕진한 후에 자기 친구들 떠나가고 돈도 없고 이제 배고파서 돼지 우리에서 주염 열매를 먹을 때 바로 그때 내가 아버지의 아들이다. 내가 아버지 집에 가면 먹을 것이 있겠구나 라는 바로 자기의 그 정체성을 깨달았을 때 바로 돼지 우리에서 나와서 아버지의 집으로 갈 수 있는 그런 힘이 있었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크리스찬으로서 우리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알 때 우리는 바로 이 어려운 우리 이 세상에 사는 삶 속에서 우리가 희망과 용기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인가요? 우리는 택하신 족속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했습니다. 거룩한 나라이고 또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인 것입니다. 이런 우리의 그 신분의 정체성을 우리가 분명히 깨달을 때 우리는 세상과 구분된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미국의 루터란 교회에는 좋은 유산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11월 첫째 주가 되면 세인트 선데이라고 해서 성인 주일이라고 우리가 기념합니다. 그래서 이건 뭐 성인 주일이라고 해서 그 훌륭한 성인을 기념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각자 각자가 다 성인으로서 세인트로서 우리가 기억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가 믿음의 생활을 하면서도 또 어떤 때는 우리가 가끔은 내가 정말 이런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성인이 된 것을 망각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11월 첫째 주가 되면 바로 그런 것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회상하고 다시 한번 기억하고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이고 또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피공로를 통해서 우리가 의인된 우리의 신분들을 다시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년부터는 우리가 우리 교회도 이 11월 첫째 주 성인의 주일로 우리가 지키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한 것은 바로 우리들의 신분들이 바로 성인들과 같이 거룩한 제사장이고 우리는 바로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고 우리 신앙생활 하면서 여러분이 그 믿음 속에서 큰 위로와 소망을 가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은 무엇이간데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특별히 거룩한 제사장으로서 또 하나님의 소유된 자로서 우리를 삼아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신앙과 이 믿음이 우리가 어떠한 순간에서도 흔들리지 않도록 주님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서 모든 것들을 이러한 믿음으로 넉넉히 이겨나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